이건 도전이 아닙니다. 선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텍사스 한복판에 축구장 100개 크기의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름도 거창합니다. 테라팹, 1조 개의 트랜지스터를 만든다는 뜻이죠. 삼성전자 주가가 흔들렸습니다. TSMC도 긴장했고요. 근데 말이죠. 정말 삼성이랑 TSMC가 필요 없어지는 걸까요? 당신이 모르는 사이 세계는 이미 전쟁 중입니다. 총성 없는 전쟁, 칩 전쟁, 플랫폼 전쟁, AI 전쟁. 대한민국 전략 리포트가 그 진실을 읽어드립니다. 2025년 1월 일론 머스크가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에 수십억 달러 규모를 투자해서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고요. 여의도 면적의 수배, 축구장 100개 가까이 되는 규모인데요. 여기서 테슬라 자율주행 칩, AI 칩을 직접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지금까지 테슬라는 삼성전자한테 칩을 받아왔거든요. 갑자기 왜 직접 만들겠다는 걸까요? 첫째, 머스크는 정말 삼성, TSMC 없이 혼자 할 수 있을까요? 둘째, 이게 성공하면 삼성전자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셋째, 그리고 이게 당신 국민연금, 당신 일자리와 무슨 상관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모두 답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런 시도가 처음은 아닙니다. 2000년대로 돌아가 볼게요. 당신이 막 IMF 극복하고 회사 다니던 시절이죠. 그때 애플이 있었고요. 노키아가 있었고 모토로라가 있었는데요. 이 회사들 다 반도체를 직접 만들겠다고 나섰거든요. 결과가 어땠냐고요? 애플만 성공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실패했죠. 노키아는 망했고요. 모토로라는 휴대폰 사업 접었고요. 왜 그랬을까요? 반도체는요, 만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계속 만드는 게 문제거든요. 삼성전자가 반도체에 1년에 얼마를 쓰는지 아세요? 메모리와 파운드리 합쳐서 20조에서 30조 원 사이입니다. 강남 아파트 33평으로 따지면 수만 채 값이에요. TSMC는 더 많이 씁니다. 40조에서 45조 원 수준이에요. 이게 1년치예요. 매년 이만큼 쏟아붓는 겁니다. 근데 테슬라 연매출이 얼마인지 아세요? 120조 원 정도거든요. 여기서 거대한 공장 짓고 매년 수십조 원 R&D에 쏟아부으면요, 쉽지 않죠. 그래서 역사가 증명합니다. 자동차 회사는 차나 만들고 반도체는 반도체 회사한테 맡겨라. 이게 정답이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머스크는 왜 이렇게 어려운 길을 선택한 걸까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머스크는 반도체 회사가 되려는 게 아닙니다. 반도체 협상력을 가지려는 거죠. 2023년에서 2024년 사이 일이에요. 테슬라가 삼성전자한테 4나노 공정으로 칩 만들어 달라고 주문했는데요. 우선순위에서 밀려났습니다. 지금 다른 큰 물량들이 있어서요. 그 물량이 뭐였냐면 앤비디아 같은 AI 칩 대형 고객들이었거든요. 테슬라 입장에선 당황스러웠죠. 내가 돈 줄 테니까 만들어 달라는데 왜 뒷순위야? 근데 삼성 입장에선 더 큰 물량의 손님들이 있었던 거예요. TSMC한테 갔습니다. 대만 회사죠. 근데 TSMC도 마찬가지예요. 애플, 앤비디아, AMD 줄이 길어요. 테슬라님, 기다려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기다리라고요? 자율주행 전쟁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머스크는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패보고 있지 않으면 영원히 우선순위에서 밀리는구나. 그래서 나온 게 테라팹입니다. 이건 진짜로 다 만들겠다가 아니라 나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요. 삼성한테 가서 나 공장 있어. 근데 네가 잘 만들어주면 네 걸로 할게. 이렇게 협상하려는 거죠. 카드를 주는 겁니다. 실제로 머스크는 발표하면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우리는 설계 능력이 있다. 하지만 좋은 파트너와 일하고 싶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삼성아, TSMC야, 이제 내 얘기 좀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요. 정말 머스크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요? 반도체 공장 짓는 게 건물만 세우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세 가지 벽이 있습니다. 첫 번째 벽, 장비입니다. 이 UV 장비라는 게 있는데요. 쉽게 말해 빛으로 회로를 새기는 기계예요. 이게 한 대에 얼마냐면요. 약 2천억 원대입니다. 제네시스 G90을 1000대 넘게 살 수 있는 돈이죠. 근데 이걸 만드는 회사가 전 세계에 딱 한 곳입니다. 네덜란드 ASML이라는 회사인데요. 여기서 안 팔면 못 만드는 거예요. 지금 ASML은 선도 파운드리 기업들한테 먼저 공급합니다. 삼성도, TSMC도, 인텔도 기다리는데 테슬라가 우선순위를 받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벽, 사람입니다. 반도체 공정 엔지니어가 필요한데요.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 직원이 7만 명이에요. TSMC는 8만 명이고요. 테슬라는 지금 반도체 설계 인력이 수백 명 규모입니다. 대규모 공장 지어놓고 돌릴 사람이 부족한 거죠. 결국 삼성이나 TSMC에서 사람을 빼와야 하는데요. 쉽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평생을 반도체만 만든 사람들이거든요.
세 번째 벽, 수율입니다. 수율이 뭐냐면요. 100개 만들었을 때 멀쩡한 게 몇 개냐는 거예요. 삼성 4나노 공정 수율이 70% 중후반대로 추정됩니다. 100개 만들면 70개 넘게 쓸만한 거죠. 근데 테슬라가 처음 공장 돌리면요?
훨씬 낮을 겁니다. 이걸 선도 업체 수준으로 올리는데 최소 수년이 걸려요. 돈은 계속 나가는데 제대로 된 칩은 못 파는 거죠. 여기까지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머스크는 왜 이렇게 어려운 길을 선택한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안 하면 뒤처지니까요. 지금 세계는 AI 칩 전쟁 중입니다. 엔비디아가 1등이죠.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엔비디아도 칩을 직접 안 만들어요. TSMC한테 맡기거든요. 구글도 자체 칩 만듭니다. TPU라고요. 아마존도 만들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만들고요. 다들 왜 이러는 걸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앤비디아 칩이 너무 비싸거든요. 앤비디아 H100 칩 한 개가 수천만 원이에요. AI 데이터 센터 하나 지으려면 칩만 수조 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다들 생각합니다. 내가 설계하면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잖아. 테슬라도 마찬가지예요. 자율주행 AI 학습시키려면 칩이 수만 개 필요한데 이걸 다 엔비디아한테 사면 비용이 너무 커지는 거죠. 근데요, 여기서 핵심이 있습니다. 칩 설계는 할 수 있어요. 근데 만드는 건 못해요. 왜냐? 삼성이랑 TSMC가 너무 잘하거든요. 삼성전자 파운드리 점유율이 10% 중반입니다. TSMC는 60% 중반이고요. 둘이 합치면 75% 정도예요. 나머지는요? 인텔, 중국 SMIC. 근데 이 회사들은 기술이 2년에서 3년 뒤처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삼성이 왜 대단하냐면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메모리, 로직, 패키징을 한 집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주는 턴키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테슬라가 이런 칩 만들어줘 라고 하면 삼성은 설계 지원부터 생산, 패키징, 테스트까지 원스톱으로 다 해줄 수 있어요. TSMC는 파운드리만 잘해요. 메모리는 다른 데서 사야 하고 패키징도 따로 맡겨야 하죠. 근데 삼성은요? 한 곳에서 다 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경쟁력인지 아시겠죠? 결국 답은 하나입니다. 아무리 테슬라가 공장 지어도 최첨단 칩은 삼성이나 TSMC가 만들어줘야 해요. 그렇다면요, 한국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테슬라가 공장 지으면 누가 돈 버는지 아세요? 한국 소부장 기업들입니다. 소부장이 뭐냐고요? 소재, 부품, 장비예요. 반도체 공장은 건물만 지어서 되는 게 아니라 수천 가지 장비, 수만 가지 부품이 필요하거든요.
그걸 누가 만드냐? 한국이 세계 최상위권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반도체 세정 장비. 칩 만들 때 먼지 하나만 묻어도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초순수로 씻어야 하는데요. 이 장비 만드는 회사가 한국에 있습니다. 원익 IPS라고요. 반도체 가스, 회로 새길 때 특수가스가 필요한데요. 이것도 한국 회사가 만들어요. SK 머티리얼즈, 솔브레인 이런 회사들이죠. 대규모 반도체 공장 한 개 라인을 지으면요. 장비와 소재에만 수조 원에서 수십조 원이 들어갑니다. 그 중에 상당 부분이 한국 기업한테 갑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공장 지은 다음에도 부품이 계속 필요하거든요. 포토레지스트라는 게 있는데요. 회로 그릴 때 쓰는 감광액이에요. 이게 소모품이라 계속 사야 하는데 한국 동진쎄미켐이 세계 최상위권 회사예요. 테슬라 공장이 돌아가면 매년 엄청난 양을 사야 하는 거죠. 그리고요, 이게 당신과 무슨 상관이냐면요. 국민연금이 삼성전자 지분을 상당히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낸 연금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테슬라한테 칩 공급하면 매출 늘어나죠. 국민연금 수익도 늘어나는 거고요. 원익 IPS, SK 머티리얼즈 같은 소부장 회사들도 국민연금이 투자하고 있거든요. 테슬라 공장 하나 움직이면 한국 기업 수십 곳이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일자리도 늘어나요. 원익 IPS가 최근 몇 년간 직원을 꾸준히 늘렸거든요. 당신 자녀, 손주가 취업할 회사가 생기는 거죠. 지역 경제도 살아납니다. 천안, 아산, 평택, 이 지역이 반도체 클러스터인데요. 소부장 회사들이 여기 모여 있어요. 테슬라가 공장 돌리면 한국 소부장 기업들이 물량 받고, 그럼 이 지역에 투자 더하고 일자리 더 생기고 세금 더 걷히고 그게 복지로 연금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건 그냥 테슬라 대 삼성의 싸움이 아니에요. 한국 경제 전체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요, 2025년 7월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어마어마한 규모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22.8조 원, 미화로 165억 달러짜리 계약이에요. 삼성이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서 이 나노급 공정으로 테슬라 AI6 칩을 만들어주기로 한 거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머스크가 테라팹 이야기를 하면서도 결국 삼성한테 왔다는 겁니다.
왜요? 아까 말한 세 가지 벽 때문이죠. 장비도, 사람도, 수율도 혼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삼성의 턴키 능력! 한 곳에서 메모리부터 로직, 패키징까지 다 해주니까 테슬라 입장에선 편한 거죠. 근데 이제 관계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삼성이 물량 많아서 못 받아요 라고 했다면 지금은 테슬라가 나도 팹 지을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결국 서로 윈윈하는 구조가 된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라팹, 이건 삼성이나 TSMC를 무너뜨리려는 게 아닙니다. 협상 카드를 주려는 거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요, 머스크가 공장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면 할수록 한국 소부장 기업이 기회를 얻습니다. 왜냐? 장비도 부품도 소재도 한국 것을 써야 하니까요. 삼성전자는요? 오히려 기회입니다. 턴키 능력으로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고 이미 22.8조 원짜리 대형 계약을 따냈죠. 테슬라가 자체 생산을 시도하다가 어려움을 겪으면 결국 검증된 파트너인 삼성으로 다시 오게 될 겁니다. 70년 전 우리는 연필 하나 제대로 못 만들던 나라였습니다. 지금은요? 반도체 없이는 세계가 안 돌아가는 나라가 됐어요. 앞으로 10년, 20년 후에는요? 우리 손주들이 자랑스러워할 나라를 만드는 겁니다. 테슬라 테라팹 프로젝트는 2027년경 초기 샘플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나노 양산을 이미 시작했고요. 2030년 한국 반도체 수출은 중장기 목표로 2천억에서 3천억 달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타임라인 속에서 당신의 연금이, 당신 자녀의 일자리가, 우리 경제가 함께 커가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삼성 대 TSMC 파운드리 전쟁, 그리고 SK, 하이닉스, HBM이 이 구도를 어떻게 바꾸는지 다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당신이 알고 있는 한국 소부장 기업이 있나요? 대한민국 전략 리포트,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